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매년 6월마다 여러분을 모시는 자리를 마련했는데 해마다 감회가 새롭게 느껴집니다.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과 가족들께 감사와 위로를 드리면서 여러분을 뵙고 말씀을 나누다 보면 저 스스로도 많은 것을 그때마다 느끼곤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전국 각지에서 참석해 주셨고 멀리 미국에서 오신 고엽제 전우분들도 계신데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매년 6월을 호국 보훈의 달로 정하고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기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역사가 단순히 지나가 버린 과거가 아니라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만드는 토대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한 세기 동안 수많은 역사의 고비마다 자신을 바쳐서 나라를 지켜낸 위대한 분들이 계셨고 그분들 덕분에 우리는 오늘의 대한민국으로 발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이 바로 그 주인공들이시고 또 가족들이십니다. 4대가 국가유공자 가문이신 6.25 전쟁 영웅 고 이장원 중위님, 광복군과 6.25 전쟁의 간호장교로 크게 활약하신 고 오금순 대위님, 그리고 역시 6.25 전쟁 중에 혁혁한 전공을 세운 고 이명수 육군 1등 상사님과 고 강삼수 경위님의 가족을 비롯한 여러 국가유공자 가족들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아버님, 어머님, 형제들이 계셨기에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태극 무공훈장 수훈자이시자 월남전의 영웅이신 이종세님과 월남전 참전 용사들께서도 함께해 주셨는데 국가를 위해 젊음을 바치신 여러분 덕분에 대한민국은 국가 발전의 기틀을 닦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대한민국의 안보와 안전을 지키기 위한 헌신과 희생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이종명님은 DMZ 수색 중 지뢰로 부상을 입은 전우를 구하려다가 두 다리를 잃으셨고, 고 이기태 경감님께서는 작년 10월 동해선 철로에서 장애 청소년을 구하다가 순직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휴전선을 지키고 있는 많은 장병들, 그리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고 있는 경찰, 소방 공무원들이 계시기에 대한민국이 굳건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고귀한 애국심과 희생정신을 보여주신 모든 국가 유공자들과 보훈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clears throat> 안보, 경제, 사회 모든 분야에서 매우 어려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북한은 4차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에 이어 7차 당 대회를 통해 핵 보유국임을 선언하면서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흔들림 없이 국제사회와의 긴밀한 공조 속에서 대북 제재를 강화하여 반드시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의 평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또한 4대 부문 구조 개혁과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을 차질 없이 마무리해서 우리 경제를 다시 한번 도약시키고 국민들의 삶을 돌보는 데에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의 저력을 굳게 믿고 있으며 우리가 의지를 모아서 다시 한번 일어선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꿔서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보훈단체장들과 국가유공자, 보훈가족 여러분께서도 힘을 모아 성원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저와 정부는 국가유공자의 고귀한 희생정신을 후대에 잘 계승하고 젊은 세대들이 올바른 역사관을 가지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사회에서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의 자긍심이 더욱 높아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오찬에 참석해 주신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여러분, 그리고 보훈단체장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편안하게 오찬을 하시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